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영상이 조금 늦었죠? 조금 바빠서 그랬습니다. 요 며칠 사이 아주 많은 유출 소식들이 나왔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유출 소식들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첫 번째 유출, 근접무기 야구배트가 유출되었습니다. 다음은 야구배트의 출시와 함께 나오는 기간 한정 모드입니다. 두 번째 유출, 플랫라인 신화 스킨입니다. 한 개의 베이스 스킨과 세 개의 리컬러 스킨을 가집니다. 다음은 플랫라인 신화 스킨과 함께 나오는 기간 한정 모드입니다. 플랫라인 스킨과 함께 수류탄 스킨도 유출되었습니다. 시즌 이십육 Unhinged LTM이 유출되었습니다.
또한 매기의 프레스티지는 시즌 이십육 스플릿 투 십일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다음으로 신규 패시브 시스템 오그먼트가 유출되었습니다. 모든 레전드가 두 개를 소지할 수 있으며 레어인 오그먼트는 한 개만 소지할 수 있습니다. 오그먼트는 supply bin이나 hot zone에서 drop됩니다. 아직 초기 단계이며 구현 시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에이펙스 레전드 이 점 영을 준비하고 있는 듯한 리스폰. 여러 신화 스킨의 추가와 게임에 많은 변화를 주려고 시도 중인 것 같은데 과연 실제로 패치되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합니다. 모든 유출 내용은 백 퍼센트 패치되는 내용이 아닌 말 그대로 유출일 뿐이니 그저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